소사에서 아파트를 찾으시는 분들은 오늘 매물을 꼭 끝까지 보셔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배문철입니다. 여기는 부천시 소사본동인데요. 일 호선 소사역과 소새울역 역세권 위치입니다. 부천시 소사역 인근은 재개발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어서 추후에 개발 호재와 지가 상승도 기대해 볼 만한 위치인데요. 그 중에서도 전용 약 팔십사 정도 되는 평수가 넓고 수납 공간 찾으시는 분들에게 정말 좋을 만한 매물입니다. 잔여 세대 분양 중이라고 하는데 딱 한 세대 남았습니다. 실내 영상 시작합니다. 네, 현관 전실입니다. 단차 시공되어 있고요. 스윙도어 중문이 무상으로 설치가 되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오시게 되면 우측에는 첫 번째 방이 있고 좌측에는 메인 욕실이 있는데 첫 번째 방 먼저 빠르게 만나보겠습니다. 첫 번째 방 환기창 넓게 시공되어 있고 환기창 뒤쪽은 이제 주방과 연결되는 베란다 구조입니다. 첫 번째 방 크기도 널찍하게 잘 나왔습니다. 네, 이제 반대편에 있는 메인 욕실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의 타입은 욕조가 있는 타입이고 전체적인 미끄럼 방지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욕실 사이즈가 꽤 넓게 잘 나와 있고 이런 수납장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바로 이어지는 우리 집 거실을 한번 보겠습니다. 전용이 약 팔십사입니다. 굉장히 넉넉한 거실 보실 수가 있고 층고도 웬만한 다른 집보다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더 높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팔십오 인치 티비를 두었는데도 전혀 부담스럽지 않은 거실 폭이 되겠고 어, 거실 등도 꽤 넓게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재 강마로 시공되어 있고요. 뭐 사 인용 소파 이상 두셔도 충분히 널찍한 소파 공간입니다. 반대편에 있는 주방 모습 보겠습니다. 확실히 전용이 팔십사 정도 되다 보니까 거실과 주방이 굉장히 널찍하게 잘 나왔고 또 일체형 구조다 보니까 조금 더 넓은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전면부에는 식사 공간 따로 배치를 했고요. 위에 식탁 등도 따로 설치를 해 두신 모습이고 지금 보시는 게 다 수납장입니다. 그리고 눈에 띄는 주방창이 하나 있는데 이렇게 넓은 주방창을 정말 오랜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식기세척기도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하이브리드 쿡탑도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냉장고 공간 한번 보시면은 비스포크 삼 단 냉장고, 어, 들어가 있는데 기본 옵션으로 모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용도 넓은데 옵션까지 제대로 갖추어진 오늘의 아파트입니다. 네, 그리고 아까 보여드린 주방 베란다 쪽 한번 보여드릴 텐데 어, 안쪽에 수전 나와 있어서 세탁기를 두신다면 여기에 두시고 남는 공간은 충분히 활용 가능하겠습니다. 네, 제가 오늘 수납장이 좋은 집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쪽을 한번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어떻게 보면 죽는 공간일 수 있는데 이렇게 수납장을 다 만들어 두셔서 그리고 또 방과 방 사이에 두셔서 어, 잔짐 그리고 좀 보기 싫은 짐을 안쪽으로 숨겨 두시기에 좋을 것 같아요. 안쪽에 있는 두 번째 방 한번 보겠습니다. 두 번째 방은 안방이고요. 안방에도 베란다가 있습니다. 여기는 두 번째 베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탁기는 주방 옆으로 설치하시면 되고 안방은 조용하게 주거 환경 하실 수가 있는데 안방도 뭐 에어컨 다 설치가 되어 있고 붙박이장 놓을 공간이 없는데요. 안쪽에 따로 마련을 해드렸습니다. 제가 한번 직접 들어가 보면 어, 이 정도의 드레스룸이 있는 집을 어, 전 처음 봤습니다. 굉장히 넓은 드레스룸 공간이고, 이 정도로 너무 부담된다 싶으시면 안쪽에 좀 드레스룸 공간을 따로 두시고 화장대 공간으로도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방 욕실 보시면 충분히 샤워하시기에 넉넉한 공간입니다. 네, 이제 마지막 가장 안쪽에 있는 세 번째 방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세 번째 방은 중간방으로 보이고요. 여기는 충분히 삼 미터가 넘는 방이기 때문에 침실로 쓰시기 좋고 환기창도 넓게 잘 빼드렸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부천시 소사본동 전용이 약 팔십사 정도 되는 넓은 타입과 이런 수납 공간도 넉넉히 들어있는 신축 아파트 봤는데요. 딱 한 세대 남았다고 합니다. 역시 내 눈에 좋은 집은 남들 눈에도 좋은가 봅니다. 일 호선 역세권 집을 찾으시는 분들, 그리고 넓은 집을 좀 찾으시는 분들에게 오늘의 집 꼭 추천드리고, 밑에 더보기란을 꼭 한번 체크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